자, 지금부터 건축도장기능사 도면 선 긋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 블로그와 유튜브를 보시고서 선 어떻게 잘 그리는지 그 방법만 좀 알려달라고 해서 급하게 제작했습니다. 지금 이 보이시는 화면이 구조물인데 여러분들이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판에 종이를 좀 붙였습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선을 그리는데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공개 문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시험장에 가보면은 이 도면대로 그리라고 합니다. 이 도면대로. 그런데 일형 치수, 가나다라 마바사 아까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일형 치수에 대해서 한번 도면 그리는 방법 설명해 주겠습니다. 60, 80, 60, 60. 그러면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이것만 보지 마십시오. 여기다가 직접 기록하십시오. 가가 얼마냐면은 60, 나가 80, 다가 60, 라가 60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거하고 이거하고의 그 차이를 적어 놓습니다. 60에 80을 더하니까 140, 그리고 200, 260이 되는 겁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위에서 두 번째 칸은 140, 세 번째 칸은 200, 네 번째 칸은 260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마바사하 마 65, 바 65, 사 65, 아 65. 자, 이것도 똑같이 적어 놓은 다음에 합한 값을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65에서 65니까 130, 65니까 195, 260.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치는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 수치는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60이라 했습니다. 선은 두 개의 점이 있어야 됩니다. 위에서 60을 떼라고 그랬으니까 자, 위에서 60의 점을 긋고 또 반대쪽 60의 점을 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들 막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여기가 기준입니다. 위가 기준이고 옆이 우측이 기준입니다. 그러면 이 우측에 두 개의 점을 연결한 다음에 0점을 맞춥니다. 0점을 맞추고 얼마 처음에 65서부터 선을 그어주면 됩니다. 자, 65서부터 선을 그어주면 됩니다. 자, 65서부터 그리고 똑같이 내려와서 여기에 65를 점을 찍습니다. 점. 그리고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 끝선과 이 끝선을 연결해 줍니다. 참 어렵게 다른 분들 보면은 막 삼각자를 이용해서 막 여러 가지로 이렇게 선을 긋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와 같이 그리시면 좋습니다. 연마하고 선 그렸습니다. 퍼티하고 선을 그리는데 두 번째는 140입니다. 여기서 재지 마시고 그냥 기준점서부터 재시면 됩니다. 140점 찍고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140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0점을 조정을 하고, 자, 0점을 조정하고 다음은 얼마서부터 130이 됩니다. 0, 100, 110, 120, 130서부터 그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내려와서, 자, 내려와서 130의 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이 선과 이 점과 이 끝선을 선을 그어주면 두 번째 칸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200입니다. 세 번째 똑같은 방법으로 60, 자, 60, 140, 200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인. 200점 찍어 놓고, 자, 똑같은 방법으로 0점을 합니다. 0점을 맞춘 다음에 얼마? 130, 195, 195서부터 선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내려와서 195점 찍습니다. 점 찍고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연마 선 긋고 퍼티 선 긋고 퍼티 연마 선 긋습니다. 이제 중도 마지막을 그려야 되는데 260입니다. 260 똑같은 방법으로, 자, 이와 같이 260점 찍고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260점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얼마? 여기도 똑같이 260이네요. 자, 0점을 맞춘 다음에 얼마? 200. 260서부터 선을 그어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아래로 내려와서 260점을 찍고 선을 그려주면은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면을 그리다 보면 각목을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각목은 이와 같이 직각자를 이용해서, 자, 아래가 직각이 되어 있으니까 이 끝선에 맞춰서 그려주면 됩니다. 똑같이 끝선에 맞춰서 그려주면 됩니다. 똑같이 끝선에 맞춰서 그려주면 됩니다. 이와 같이 그려주면 됩니다. 똑같이 위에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 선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직각이 안 되니까 이와 같이 직각을 맞춘 다음에 끝선을 맞춰서 그려주면 됩니다. 자, 끝선을 맞춰서 그려주면 됩니다. 자, 끝선을 맞춰서 그려주면 됩니다. 자, 끝선을 맞춰서 그려줍니다. 이 반대쪽도 반대 방향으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 도면대로 작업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60, 80, 60, 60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은 나중에 다 끝내고 났을 때 문제점이 발생이 됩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 가운데서 이것이 계속 진행이 되면은 나중에 5mm 이상 차이 나는 문제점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도면이 이렇게 나오면은 이 숫자를 이와 같이 쓰고 쓰고 계를 내서 항상 기준점에서 거기까지의 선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 이형 치수 경우도 똑같습니다. 똑같이 얼마? 60, 그 다음에 80, 다음에 60, 다음에 60 이렇게 적어놓고 계를 내줍니다. 60에서 80이니까 140, 200, 260 이렇게 적여주게 됩니다. 이쪽도 자, 60, 75, 75, 60, 60, 75, 75, 60 이렇게 해놓고 누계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60에서 135, 75니까 210이죠. 210, 그 다음에 270. 그래서 위에서부터 기준점을 잡고 왼쪽서부터 기준점을 잡아서 60선 그리면 다음에는 135, 210, 270, 위에서 60, 140, 200, 260 이런 방향으로 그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작품을 다 냈을 때 오작이 나오는 경우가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위에서 아래는 끝점이 위점이 기준점이 되고 우측에서 좌측은 이 우측에 있는 점을 0점으로 기점을 해서 무게를 내서 이 선을 그린다면은 상당히 좋은 작품 내는데 일조하거나 아니면은 작품 오작으로 인해서 슬픔을 겪는 분들이 없지 않을까 사료가 됩니다. 아무쪼록 도형 그리는 거에 대해서 제가 시험 감독을 하다 보면은 상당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시는데 저와 같은 방법으로 계속 연습하셔서 이러한 문제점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불이익을 받거나 아니면은 불합격을 받는 그런 경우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만드느냐고 지금 종이를 입혀놓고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아무쪼록 나중에 시간이 되게 되면은 처음서부터 연마, 퍼티, 퍼티 연마, 중도, 상도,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문자 도형, 문자, 그 다음에 각목, 서페이서 뭐 이런 것 등 세심하게 다시 한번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 그리고 하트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그리고 친구 신청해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좋은 자료 올릴 때 바로 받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성심을 다해 여러분들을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건축도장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고 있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고 많은 분들이 합격하는 영광 누릴 수 있도록 당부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건축도장기능사 도면을 보고 도안, 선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